오늘 낭독할 책은 내 머릿속 생각 끄기입니다. 출판사에서 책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출판사 윌북입니다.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생각 끄기의 방법을 좀 적어 놓았는데요. 일 단계, 우리는 왜 생각의 감옥에 갇히는 걸까? 이 단계, 우울, 불안, 강박두의 overthinking 인식하기. 삼 단계, 꼬리에 꼬리를 무는 부정적 생각 그만두기. 사 단계, 소란스러운 머릿속 생각 스위치 끄는 법. 오 단계, 기분에 속지 않는 연습. 육 단계, 생각을 끄고 삶의 주도권 갖기. 칠 단계, 미루기의 악순환 벗어나기. 이렇게 나누어져 있고요. 부록으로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을 때라는 부분의 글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낭독할 부분은 사 단계 소란스러운 머릿속 생각 스위치 끄는 법입니다. 소란스러운 머릿속 생각 스위치 끄는 법. 인생은 우리가 하루 종일 생각하는 것으로 이루어져 있다. 랄프 왈도 에머슨. 과잉사고, 걱정, 부정적 사고의 공통점은 이 모든 것들이 정신적 소음이라는 것이다. 이런 생각들은 우리의 내면과 외면의 평화를 무너뜨린다. 이 사고들의 바탕에 존재하는 과학적 원인이 무엇이건 간에 정신적 소음은 시간이 갈수록 우리의 정신과 결합된다. 정신적 소음은 대개 통제할 수 없거나 우리가 통제할 수 없다고 믿으며 때로 정신적, 물리적으로 빠져나갈 수 없는 공간에서 난데없이 시작된다. 물론 이런 잡다한 생각들은 계획짜기나 공부, 분석 같은 생산적인 일을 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다. 문제는 이 생각을 스위치로 끌 수 없어서 잠을 청하거나 깊이 잠드는 것이 어렵고 스트레스, 걱정, 분노 같은 불편한 감정을 강하게 느낄 때다. 과잉사고, 걱정과 불안, 부정적 사고가 각각 무엇인가에 대해서는 이미 이야기했다. 정신적 소음이란 무엇이며 그것을 어떻게 식별하는지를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 부정적 사고나 끊임없는 걱정이 반복된다. 과거의 경험이나 두려움에 관한 이미지나 영상을 머릿속에서 반복적으로 다시 체험한다. 과거의 일을 후회하며 우울해지거나 불확실한 미래가 두려운 나머지 현재에 집중할 수 없다. 앞으로 해야 할 일들을 비롯해 늘 너무 많은 것들을 생각하는 나머지 지금 하는 대화에 집중할 수 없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지를 끊임없이 걱정한 나머지 완벽을 추구한다. 하지만 아무리 노력해도 정신적 소음에 가로막혀 목표를 달성할 수 없고 그래서 충분히 완벽하지 않다는 기분이 든다.
불수의, 불수의적인 사고와 몽상. 우리는 미래를 두렵다고 느끼고 바꿀 수 없는 것을 지나치게 생각하기 때문에 불확실한 모든 상황과 스트레스를 과도하게 분석한다. 이런 사고 패턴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깨어있는 시간 중 구십 퍼센트 피곤하고 지쳐 보인다. 이 단계에서는 정신적 소음을 꺼버릴 수 있도록 마음을 훈련시키는 법을 설명하려 한다. 정신을 재부팅시켜서 밤에 더 편히 자고 휴식이 필요할 때 침묵을 얻는 방법을 알려줄 것이다. 정신적 소음을 끄는 방법들 중 하나는 집중훈련을 참고 배우고 연습하는 것이다. 이 책에서 설명하는 다른 기술들과 마찬가지로 하룻밤 만에 연마할 수 있는 것이 아니지만 연습하면 할수록 정신은 더욱 고요해질 것이다. 언젠가는 마치 생각에도 스위치가 있는 것처럼 자연스레 켜고 끌 수 있게 될 것이다. 고요한 마음을 위한 다섯 가지 기술. 정신을 진정시키는 특별한 기술에는 결단력, 꾸준함, 인내심이 필요하다. 스스로와 평온한 관계를 맺으면 수많은 이점이 따라오기 때문에 도움이 되는 훈련이다. 내면의 평화를 찾으면 여러 상황과 환경에서 외부의 평화를 찾는 것도 쉬워진다. 내면의 평화와 고요한 정신의 목적은 생각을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가두는 마음의 장벽을 넘어서는 것이다. 내면의 평화와 고요한 정신을 얻기 위한 다섯 가지 비밀을 알아보자. 일. 당신의 사고가 가져오는 정신적 소음에 귀를 기울이고 관찰한다. 사고에 이름을 붙이지 않고 관찰해보자. 만약 내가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면 좋겠어 라든지 스스로를 다치게 하고 싶어 같은 불편한 침투적 사고가 불쑥 찾아오면 이런 생각을 판단하지 말자. 좋거나 나쁘거나 무섭다거나 위협적이라거나 하는 부정적인 이름으로 딱지를 붙이지도 말자. 이 생각을 알아차리고 그대로 바라보자. 면면하지도 비하지도 말자. 이런 사고가 어디에서 온 것인지 생각하지 말고 그저 그런 사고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이자. 그러면 당신의 사고가 가진 장악력은 약해지고 당신은 스스로의 걱정을 통제할 수 있게 된다. 이. 의식적으로 목적을 갖고 사고에 도전한다. 이 기술은 인지행동치료에서 중요한 것이다. 여러 심리학자들이 이 방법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 기술을 통해 자신의 사고를 통제하거나 다른 방향으로 바꾸고 스스로의 생각과 상호작용하는 새로운 패턴이나 습관을 만들 수 있기 때문이다. 스스로의 생각에 도전하면 통제력을 되찾을 수 있다. 우선 당신의 생각에 관해 스스로에게 질문하라. 만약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든다면 이 생각이 어디서 기인한 것인지 자문해보자.
혹시 비약적인 결론은 아닌지, 이런 사고는 어떤 인지적 왜곡에 들어가는 것인지, 다음으로는 긍정적인 점을 찾자. 당신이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 아니라고 느끼게 만든 어떤 인생의 사건이 있었는가? 이렇게 질문하면서 이 생각이 어디서부터 시작된 것인지 그 뿌리를 찾아내보자. 그러면 왜곡된 사고로 진실을 대체하는 통찰을 얻을 수 있으므로 통제력을 되찾아올 수 있다. 삼. 의식적으로 호흡에 집중한다. 때로 제대로 호흡하지 않기 때문에 불안해지고 걱정되고 거짓 경보 트리거가 발동할 수도 있다. 눈을 감고 호흡이 어디에서 오는지 집중하자. 배인지 가슴인지 코인지, 그 다음에는 호흡을 달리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는 연습을 해본다. 호흡이 어디서 시작하며 자신이 어떻게 호흡하고 있는지를 알아차린 뒤 깊고 길게 심호흡하는 연습을 한다. 숨을 들이마시며 오 초를 세고 삼 초간 참고 오 초에서 칠 초에 걸쳐 내뱉는다. 마음이 차분해질 때까지 반복한 다음 평소의 호흡으로 돌아가 다시 눈을 뜬다. 사. 편안함과 의욕을 불어넣는 차분한 음악을 듣는다. 음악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치료제 중 하나다. 가수의 마음에 공감한다면 그 아티스트를 좋아하게 될 것이고 노래의 가사가 당신에게 의미가 있다면 편안한 기분을 느낄 수 있을 것이다. 가사가 없는 연주곡을 좋아한다면 그저 리듬과 악기 연주에만 소리를 기울여보자. 눈을 감고 여태까지는 미처 인식 못했질, 못했을지라도 배경 소음에도 집중해보라. 악기의 종류를 구분하고 멜로디를 외워보자. 오. 매일 운동한다. 매일같이 운동을 하면 앞에서 이야기한 기분 좋은 화학물질이 분비된다. 도파민이 분비되면 두뇌의 세로토닌 생산이 쉬워지고 행복한 기분을 느끼게 된다. 행복할 때는 스트레스를 덜 받고 우리의 사고 역시 우리를 압도하거나 휘어잡지 못한다. 여기서 중요한 건 몸을 실제로 움직임으로써 과잉사고를 하거나 정신적 소음을 만들어낼 에너지를 정신으로부터 빼앗가는 것이다. 늘 과잉사고를 하고 과도하게 걱정하고 부정적 사고를 한다면 정신적 소음은 더 시끄러워져서 더는 없앨 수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한다. 지금부터 두뇌를 재부팅하는 기술을 알아보자. 네, 오늘은 내 머릿속 생각 끄기 일부를 낭독을 해보았습니다. 요즘 생각이 너무 많아 잠이 안 오시나요? 혹은 생각이 너무 많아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내 머릿속 생각 끄기를 낭독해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